빗썸은 사기 거래소다. 우리나라 암호화폐 거래소 중 규모와 거래대금만 놓고 보면 이 위입니다. 그런 빗썸 거래소의 핵심 간부였던 사람이 이용자들을 상대로 사기를 쳤다는 의혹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짧게 하락장 속에서도 단기 종목 추천 및 물린 종목 수익 전환할 수 있도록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장 상황에 맞춰 현물장이 안 좋을 때는 선물로 수익을 볼 수 있게 양방향 수익 리딩으로 진행하는데 이 모든 것은 채널의 성장을 위해 무료로 진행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추가로 어제는 총 육십팔 퍼센트 선물 수익으로 마감했네요. 오늘 포지션 역시 롱 포지션으로 칠 퍼센트 가까이 수익으로 출발하고 있고요. 카톡방 들어오셔서 관망만 하셔도 되니까 수익 얼마나 나는지 보시고 리딩 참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루나 사태에 이어 암호화폐 시장 중 시세 조작 및 가격 조작 의혹이 굉장히 불거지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이슈받고 있는 뉴스 중 우리에게 익숙한 거래소인 빗썸에서도 이와 같은 사태가 벌어지고 계약서 공개가 되었는데요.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로와나 토큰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 오십 원의 상장가로 빗썸 거래소에 상장이 되었고 상장 당일 최고가 오만 삼천팔백 원을 찍었습니다. 약 천육백 배의 수익률이죠. 상장 당일의 폭등이 가격 조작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뚜렷하게 장점도 모멘텀도 없는 코인이 천육백 배 상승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물론 상승이 될 수 있지라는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번에 추가적으로 암호화폐 전문 사이트 블록 미디어에서 공개한 엠엠 계약서 초안 살펴보겠습니다. 계약서 내용 중 유동성 공급 업무를 원활하게 수행하기 위해 다음 순위에 따라 아로와나를 지급한다는 문구가 보이는데 시장 유동성 공급은 필요한 요소이긴 하지만 사후 대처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상장 첫날 오만 삼천팔백 원까지 치솟았던 아로와나 코인의 현재 가격은 삼백십구 원입니다. 최고가 대비 영 점 육 퍼센트의 가격입니다. 가격 폭락일 경우에는 거래소 측에서 투자 유예 경고를 붙여 투자자들에게 주의 안내를 보내야 되지만 정작 투자 유예 공시는 폭락이 다 떨어지고 반년이 지난 시점으로부터 인 시월 이십육일 단순 유예 종목 지정으로 대처가 늦었다는 비판의 소리가 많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인 시각이 나빠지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왜 빗썸 거래소에서는 아로와나 토큰에 대하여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냐? 빗썸과 아로와나 사이의 거래가 있던 건 아니냐? 라는 말들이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현재 주식과는 다른 투자자 보호라는 장치가 부족하고 허술하다 보니 많은 피해자들이 속속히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지요.
아로와나 토큰 가격 조작 과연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까지가 거짓일까요? 빗썸은 아무 죄가 없는 것일까요? 최근 루나 사태에 이은 scam 코인 및 마켓메이커 등 일전의 코인들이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암호화폐 국내 거래소 대표 및 임원들 역시 국감을 받는 상황인데 하루 빠르게 더 깨끗한 암호화폐 시장이 되길 기원하며 이처럼 남들이 못 받는 정보 또는 남들보다 좀 더 빠르게 관련 뉴스를 보고 싶은 분은 아래 번호로 문자 보내시고 누구보다 빠른 정보, 누구보다 정확한 정보, 누구보다 빠른 실시간 브리핑 시황까지 받아가세요.